자, 사십육 번 문제풀이 시작할게요. 자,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자, 문제가 이제 이렇게 주어져 있어. 그치? 자, 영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, 다음과 같은 등식이 성립할 때 자, P, Q, R 이제 미정계수를 구하라는 거예요. 자, 이제 시작을 해봅시다. 자, 일단 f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x분의 일이 x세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이 성립한대. 자, 그럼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딱 식에서 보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이 딱 보이잖아. 그치? 자, 그럼 얘를 t로 한번 치환을 해보자. 자, 그러면 f 티 마이너스 이는 자, 여기에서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 x 플러스 x분의 일. 자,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자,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치? 자, 그러면 내가 괄호 안에 요 티 마이너스 이가 있는 것이 되게 아, 번거로워 보여. 그래서 내가 얘를 다시 뭐 a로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자, 그래서 우리가 식을 한번 다시 써보면 자, 에프에이는 그치? 자, 그럼 우리가 여기에 t 자리에 뭐가 들어갈 수 있겠어? 티 마이너스 이를 a라고 했기 때문에 자, a 플러스 이를 집어넣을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 a 플러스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. 자, 이렇게 될 것이에요. 자, 이제 요걸 한번 전개해 봅시다. 자, a 세제곱 마이너스 뭐지? 삼 에이 제곱 b니까 음, 육 에이 제곱. 그 다음 십이 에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더라. 자, 그럼 이제 동량 정리해 볼게요. a 세제곱 플러스 육 에이 제곱 플러스 구 에이 어, 끝났네요. 그죠? 그럼 여기에서 자, 어차피 이 다항식이라는 것이 이제 변수 간의 관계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요 자리에 a를 집어넣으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와. 그러면 이것을 변수를 x로 다시 바꾸어서 요 괄호 안에 x를 집어넣으면 이 식이 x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구 에이 꼴이 나온, 아, 구 엑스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이 주어진 요 문제와 어, 계수 비교를 해봤을 때 자, 뭐가 되겠어? P는 육, Q는 구, R은 영이 되겠네. 그래서 원하는 피큐 플러스 R의 값은 얼마? 어, 오십사가 되더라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?